해보자.
경기 스타트! 잡았어, 잡았다. Nice 패스. 뛰어올라.
저 정도로 보여주면 안 돼요.
따라하지 말아라.
사람이야.
바로 이거야. 경기 스타트! 뛰어올라.
의뢰 완료.
참 쉽구만. 경기 스타트! Jump shot. 참 쉽죠, 에?
같은 팀이라서 든든하네요.
경기 스타트! Jump shot.
너무 아름답지 않아?
Unbelievable. 경기 스타트! <laughs> 한 명쯤이야. What a pass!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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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근심 걱정 모두 내려놓으세요.
역시 상당히 짜증나.
경기 스타트! 간다. 간다. 아, 시간이 얼마. 나
내
아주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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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실수였어? 미안.
좋았어.
경기 스타트! 철벽이구만. 3점 슛.
이 정도는 어렵지
Good shot, good
좋아, 해보자.
않아요.
경기 스타트! 제꼈지롱. 시간이 얼마 없어. 슛! Block shot. 패스 가라. Hustle play. 덩크.
이 정도는 어렵지
말도 안 되는구만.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
않아요.
경기
아, 내 실수였어. 미안.
스타트! 부드럽게 nice block.
좋았어요.
간다.
이 정도 시련은 극복해야 해요.
아, 내 실수였어.
의뢰 완료.
미안.
쉽구만. 경기 스타트! 나 받아라. Hustle play. 오, 자자자 맞춰.
같은 팀이라서 든든하네요.
달링, 좋았어.
좋아, 해보자.
경기 스타트! 제꼈지롱.
뭐, 나쁜 플레이는 아니었어요.
부드럽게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나쁜 플레이는
좋아, 해보자.
귀여운걸?
아니었어요.
경기
정말 죄송해요.
스타트! 슛!
의뢰 완료.
참 쉽죠, 에? 경기 스타트! 부드럽게.
좋아.
참 쉽구만.
프로는
실수가 없어야 해.
경기 스타트! 자, 단독으로 부드럽게 가라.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시간이 얼마 없.
아, 조금만 더
운명이야.
나의 실력 어때요?
잘하자. 좋아, 해보자.
경기 스타트!
아쉬워할 틈이 없어요.
간다. 참 쉽구만. 경기 스타트! 자, 단독으로 패스 좋았어. 간다. 부드럽게. 어디를 보고 있는 거야? 경기 스타트!
좋아, 해보자.
부드럽게. Nice 수비. 사장님 nice shot.
아깝다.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았어.
아깝다.
점프. 시간이 얼마 없어.
의뢰 완료.
사장님 nice shot.
내 실수였어? 미안.
경기 스타트! 부드럽게.
아깝다.
참 쉽구만.
분해.
경기 스타트! 간다. 자,
의뢰
내 실수였어?
나 막아봐, 막아봐, 막아봐,
완료.
미안.
막아봐, 막아봐. 경기 스타트! 부드럽게. Nice 시바. 리바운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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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Fadeaway. 역시 해결사.
좋았어요.
아쉬운걸?
경기 스타트! 덩크.
이 정도는 어렵지 않아요.
경기 스타트! 슛!
기분에 도움해드려야 하는데.
좋아, 역시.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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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out. 경기 스타트! 간다.
좋았어요.
참 쉽죠, 에?
내 실수였어? 미안.
경기
내 실수였어?
스타트!
미안.
빨리 빨리 fadeaway. 리바운드. Jump shot. Wow,
아쉬워할 틈이
어쩔 수
nice
없어요.
없지.
shot. 경기 스타트! 뛰어올라, 뛰어올라.
실력이 보통이 아니죠?
필요는 필요 없겠어.
이게 바로 덩크지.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기운내.
경기 스타트! Jump shot. 깜도 안 되는구만. 경기
좋아, 해보자.
스타트!
패스 좋았어.
방금은 좀 아팠어.
가라. 슬램.
아, 잘할 것 같은데?
이렇게 꽂아야지. 팍팍. 경기 스타트.
좋은 플레이였어요.
야, 가라.
아쉬워할 틈이 없어요.
탄력이구만. 슛. 깜도 안
그래,
내
되는구만.
완료.
실수였어? 미안.
아깝다.
경기 스타트. 슛. Nice nice three. 점프. 야, 날려버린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부드럽게. 참 쉽죠, 에? 경기 스타트. 슛. Nice block. 시간이 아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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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바로 패스. 자자자 맞. Hey hey hey.
내 실수였어.
나와 잘 맞을 것
수련한
미안.
같은걸?
운명이야.
이야! 경기 스타트. 승리를 위해 맛 좀 봐라.
아쉬워할 틈이 없어요.
좋아, 역시.
좋았어, 이겼다고. <laughs> 야, 너무 쉬운 상대를 만났나?